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긔긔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제가 정말 이 시나모롤만 타고 있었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이번에 새로 나온 풀펫을 어, 타고 있습니다. 코드네임의 에이엔님께서 아, 이걸 사라고 또 후원을 해주셨어요. 사실 사봤자 제가 안 쓸 것 같은데, 왜냐면 저는 실력이 없어서 스페어 부스터가 없는 이상 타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아쉽게도 초월이 없습니다. 이거를 뭐 건전지로 또 구매할 수 있냐? 그것도 아니래요. 초월 케이크를 얻는 방법은 뭐 여기에서 뭐 이거를 이빠이에서 맨날 모아서 하던지, 재미도 뒤지게 없는 피버 레이스를 통해서 얻어가지고 여기서 이천오백 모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하여튼 저는 이렇게 얻었는데 모든 걸 다 만렙을 찍었지만 초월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다른 분의 계정을 빌려서 한번 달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풀펫에 초월 케이크가 없어서 다른 분의 계정을 빌려서 가보는 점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
물음표.
거의 뭐 출보가 미쳤다고 했어요. 출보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우와, 야, 출보 미쳤다. 익시드 두 개 버튼이 너무 적응이 안 되는데, 이 차의 기능은 여러분들 부스터를 쓸 때 게이지가 보입니다. 잘 보세요. 올라가는 거 보세요. 하나 모였죠? 자, 스페어 부스터가 없어도 직진 가능. 와우, 미쳤어. 와, 진짜 개 좋아. 아니 님들, 이거 시나모를 버려야겠다. 삼십육 좋아. 뭐야? 확실히 초월을 하고 익시드를 쓰니까 주행이 달라지네요. 저에게 멋진 풀패스 사주신 우리 코드네임의 헤이에님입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운동장 기준으로 좀 달려볼게요.
와, 미쳤다. 미쳤다. 코드네임에 저를 넣어준 것은 감 다 뒤진 케이엔님. 자, 이 출부를 믿고 저기까지 가보죠. 저기까지 안 가지네요. 출부가 좋긴 한데 여기선 안 되네요. 설산 같은 데서는 미쳤을 것 같은데. 와우! 여기 익시드까지. 와, 속도가 미쳤습니다. 익시드 하나 더 생겼다고. 제가 밟았죠? 하지만 괜찮아요. 부스터 하나가 모이기 때문에 빨고 다시 한번 빨고 여기서 역전하면 됩니다. 여기서 과연 역전이 가능할까요? 익시드 두 개 있는데 안 눌려, 씨. 으, 익시드, 익시드, 아우. 와, 미쳤다. <laughs>
물음표.
뭐 어디까지 가? 우와, 미쳤네. 끝까지 가네. 다가왔죠? 자, 케이엔도 어쩔 수 없는 유영혁의 나무. 헛! 자! <laughs> 어, 내가 케이를 막았다. 내가 케이를 막고, 자, 이제 결승전. 자, 스톱 성공했어요. 자, 갑니다. 자, 결승전 스톱 성공했어요. 갑니다. 으아, 으, 부르주가 유영혁처럼. 으, 뭐야, 저 새끼 뭐야. <laughs> 존나 빠르네. 아이, 뭐야. 끝까지 가겠죠? 갑니다. 근데 너무 길어지면 힘들기 때문에. 와, 형 그냥 가세요, 형. 형이 돌릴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갔어요. 아, 망했네요, 형. 왜 저기서 못 돌려서 다들 안달이요. 가라고, 이씨. 자, 이렇게 부스터가 무료로 차니까 시나모를 뭐 생각이 안 나네요. 여러분, 이거 오만 오천 원 주고 뽑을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좋아요.
따라왔쥬? 따라왔쥬? 너는 그거 안 타죠? 그러니 나는 점점 멀어지죠? 아, 역시 여러분들 저분은 놀라운 고수, 따라갈 수가 없는 런민기급. 야, 방금 쇼트립 안 했으면 그냥 찾겠네. 쇼트립 왜 했니? 못 타도 괜찮아요. 야, 멋집니다. 보세요. 제발 이렇게 그지같이 달려도 사십구 초가 나오는 놀라운 마법.
물음표.
넥슨이 돈 벌어 먹으려고 파는 풀펫. 아, 확실히 시나모롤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익시드 하나가 더 생겨나니까 주행도 잘 되는 것 같고 기록도 빨라지고 게이지가 차는 효과는 스페어 부스터가 없어도 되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.